자, 하나 예를 들어볼까요? 하나 예. 그 물건에 관하여 발생한 채권이 있고 공부한 적 있지요. 그래서 이 물건을 공사하면 이 물건에서 채권이 발생해야 유치권 행사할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럼 하나 예제를 들어봅시다. 시골에 가면은 이렇게 땅이 있죠. 대지. 이렇게 대문 있고 대문. 그리고 토지하고 뭐가 있어요? 건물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건물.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무슨 물건? 주택 물건, 주물. 왜? 등기 돼 있어? 안 돼 있어요? 어, 등기가 되어 있으면 무조건 주물 그래요. 주물. 주인이 되는 물건. 근데 여기에 계신 갑이 땅과 건물을 담보로 잡히고 대출을 받았겠죠. 잘 들으세요. 근데 여기에서 여기 좀 땅이 넓으니까 갑이 여기다가 건물 하나, 창고를 하나 지었어요. 이 공사를 의리했습니다. 공사비 줘야 되겠죠. 그런데 공사비를 주지 않은 상태에서 여 건물과 땅이 경매에 나왔습니다. 여을 유치권 행사할 수 있다 없다. 이런 문제가 생겨요. 할 수 있다 없다. 아니 어차피 모르니까 그냥 뭘 그 답을 얘기하려고 하지 마. 아셨어요? 답을 얘기하려고 하면은 속부터 쓰려. 그냥 자연스럽게 내뱉어. 답 정답 오답이 어디 있어? 이렇게 하세요. 예? 왜?
그 공사로 인한.
그렇죠. 그 물건에서 발생한 채권일 거 그랬죠. 근데 아니에요. 할 수 있어요. 근저당의 효력은 종물에 미친다 안 미친다? 미치기 때문에 종물을 공사하는 것도 주물에 그 효력이 미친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이 이제 다양하게 나오기 때문에 유치권이 어렵고 힘든 거예요. 그래서 원리를 잘 이해해 놓으면은 쉽게 또 답이 나와.
단편적인 지식을 가지고는 유치권 분석은 어려워요. 그래서 지금 저렇게 자세히 해드린 것이요. 이해되셨어요? 어떠한 물건이 나올지 몰라. 그럼 막말로 여러분 주변에서 야, 가부집에 창고 공사를 했어요. 그럼 이것이 공, 공, 뭐냐 경매 날 때 어, 난 창고 공사인데 유치권 행사 해야 돼, 안 해야 돼? 하라고. 이 근저당 효력은 근저, 여기에 근저당 삼지 않았더라도 여기 건물가 미쳐 안 미쳐? 미친다고 했잖아요. 근저당이 미치는 범위, 그 주된 물건뿐만 아니라 종물과 부합물에도 근저당의 효력이 미친다라고 했어요, 안 했어요? 했기 때문에 저렇게 되는 것이요. 그래서 자꾸 이렇게 세세하게 풀어드린 이유는 그냥 저도 대충 하고 넘어가고 싶어요. 아셨어요? 그러나 그렇게 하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이 귀한 시간 안 하는 것도 못하죠. 그러니까 하려더라도 제대로 빡세게 해버리자고. 그 빡세게 할 내용이 지금부터입니다. 정신 똑바로 차려 물어볼 테니까. 예, 사장님.
근저당 이후로 공사를 했을 때 근저당이 뭐 말소기준 권리 이후잖아요.
음, 음.
그랬을 때는
그래도 마찬가지예요.
어 그래요?
예, 예. 그래서 창고 공사 하더라도 여 건물에 대해서 경매 나면 유치행사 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예, 주된 물건은 종물이기 때문에 종물에까지 근저당 효력은 미치기 때문에. 이런 것도 우리 주변에 많아. 그래서 공사하신 분들은 잘 해놔야 돼.